住的
还有电话，还有什么东西要多少钱？
2000多，要去那边要计程车要多少？你去医院要多少钱？所以我看他在山上就是这样子，我们没关系。可是我还给他们，我们家，我们
여러분, 저는 미용실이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시간은 7시 35분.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이 잘랐어요. 한 이만큼 잘랐나? 한 요만큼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 잘라버렸습니다. 그냥 질리기도 했고, 이 빨간 머리 색깔 자체는 제가 진짜 거의 한 7, 8년을 계속 이 색깔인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머리를 짧게 잘라본 적은 없거든요. 아마 한 중학생 이후 정도이지 않을까? 아닌가? 한 번 더 있었나? 아, 이게 머리가 묶어지나 모르겠네. 헉, 머리가 안 묶어지네. 저같이 땀 많이 흘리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머리가 안 묶어지네. 아, 진짜 짧다, 머리. 어떡해? 이거 완전, 이거 여기다가 안경 쓰면 어떡해? 완전 회사원 분위기 뿜뿜? <laughs> 완전 저기 뭐야. 완전 마지매한 엘리트 사원 같은, 아니 저만 그런가? 색깔 이러니까 그냥. 짠. 이거는 콜라 맛 사과인데 도수는 9%. 오늘의 술안주는 지금 하나는 데우고 있고, 제가 모찌롤이 너무 먹고 싶어서 모찌롤을 사왔습니다. 오늘. 모찌롤 하면 로손이죠. 로손에서 편의점에서 사는데 자세히 보면 이거는 그냥 모찌롤이 아니라 이 겉에가 이렇게 보면 빵의 윗부분을 얇은 떡, 진짜 모찌 떡으로 이렇게 얇게 한 번 더 둘른 떡으로 마른 모찌롤 이치고 맛 이래요. 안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샀죠. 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안주 오징어, 마른 오징어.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에다마메 찌뿌. 에다마메 그 완두콩 맛, 완두콩인가? 에다마메가 무슨 파랑콩. <laughs> 콩 맛. 칩. 이거는 혹시라도 모자랄까봐 안주가 그래서 과자 하나 사온 거고요. 오늘 오코노미야끼를 먹고 싶어서 오코노미야끼를 지금 데우고 있습니다. 일본이 아마 한국에서도 뉴스를 좀 하는 것 같던데 지금 연도가 바뀌잖아요. 천황이 이제 바뀌면서 헤이세이라는 연도에서 레이와라는 연도로 바뀌어요. 저도 솔직히 잘은 몰라요. 왜 굳이 그 연도를 따로 불러야 되는지는 저도 솔직히 잘은 모르겠는데 일본인이 아닌 이상 보통 2019년이라고 하지만 일본에서는 헤이세이 31년 이런 식으로 부르거든요. 천황이 바뀔 때마다 그 연도를 말하는 단어가 틀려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지금 있는 천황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일이 업무가 힘들다 못하겠다 정년 퇴임이 오기 전에 자기가 죽기 전에 좀 빨리 서둘러서 좀 땡겨서 은퇴 시기를 좀 땡겨서 지금 그만두겠다 해서 지금 헤이세이라는 연도가 끝나는 거예요. 이제 그게 4월달 이번 달 30일까지 딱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내일이 이제 그 천황의 퇴임식 이런 거를 하고 5월 1일부터 새로운 천황이 이제 등장을 하면서 이제 연도를 바꾸는, 아니, 연도를 부르는 말이 이제 틀려지는 거죠. 레이와라는 시대가 다시 열리는 거예요. 레이와 1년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은근 일본이 약간 연말 분위기스럽게 지금 돼가지고 뭔가 기분이 묘합니다. 뭔가 연휴도 열흘 연휴이기도 하고 뭔가 한 해가 끝나고 또 한 해가 다시 시작하는 딱 그게, 다 되어졌죠. 완성. 이게 돼지고기 들어간 거였는데 이거는 오징어랑 새우 들어간 맛이 있었고 이거는 돼지고기가 들어간 맛이었거든요.
무난무난하게 맛있는 맛? 역시 이런 거는 직접 자기가 기지 만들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탁 구워가지고 바로 딱 뜨끈뜨끈할 때 막 하트트 막 이러면서 먹어야지 맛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 PT를 가서 그 PT를 받기 전에 선생님께서 일단 약간 스트레칭식으로 이렇게 근막을 늘려주시더라고요. 이거 어디 갔냐? 그래서 저도 이걸 샀으면 이거 <laughs> 약간 무기 같은데 무기 아니고요. 이렇게 돌아가는 볼이에요. 뭔 줄 알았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예를 들면 종아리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하고 이제 허벅지 같은 데도 이렇게, 좀 아프네 아직까지. 이렇게 늘려주는 거라고 근막을 좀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고 늘려준 다음에 이제 그 PT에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당장 샀습니다. 선생님께서 쓰는 건 이런 건 아니었어요. 좀 더 뭔가 좀 더 길고 좀 부드럽게 움직이고 이런 거였는데 이런 거밖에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거를 샀고 저를 곡소리 나게 했던 밴드 하는 것도 샀어요. 이렇게 <sighs> 엄청 많죠. 이게 색깔별로 쫀쫀함이 틀려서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로는 예를 들어 이렇게 뒤에 등 근육 이렇게 하는 거로 쓸 수가 있고, 이게 제일 딱 쫀쫀한 거, 진짜 안 늘어나는 거. 이런 거는 이제 무릎에 이렇게 끼고 나서 이제 허벅지 이렇게 하는 거. 당장 샀습니다. PT 하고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제가 머신을 살 수는 없고 집에 <laughs> 이런 걸로 남아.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 PT 가기 전까지 조금이라도 좀 익숙해져 있기 위해서 저는 오코노미야키를 다 먹고 이제 드디어 이것을 먹으려고 합니다. 든든.
딸기 냄새 난다. 지금 여기 이거 겉에 표면, 지금 겉에 표면을 만지니까 약간 찹쌀떡 만질 때 그 느낌 있죠? 뽀독뽀독한 느낌, 뽀독뽀독. 그 느낌이 딱 나네요. 근데 안에 크림이 너무 꽉 차가지고 끊기지를 않네. 오, 대박. 이거 어떻게. 여기가 이제 빵이고, 카스테라 빵이고, 이 겉에 이게 하얀 게 떡 부분. 이건 딸기 크림이겠죠? <laughs> 맛은 맛있어요. 맛은 되게 은은한 딸기 맛이 나고요. 너무 달지도 않아요. 맛은 정말 맛있는데 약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이 모찌스러움이 별로 없네요. <clears throat> 그냥 플레인 모찌롤이 좀 더 좀 쫀득쫀득하고 막 그런 것 같아. 얘는 실제 떡이 <laughs> 실제 모찌가 이렇게 둘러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쫀득쫀득함이라든지 약간 좀 말캉말캉 이런 게 거의 없네요. 신기하다. 왜 거의 없지? 그냥 촉촉한 빵 먹는 것 같은 느낌? 살짝? <clears throat> 아주 살짝 어금니에서 쫀득하는 게 있긴 있네요. 너무 기대를 했나봐요, 제가. <clears throat> 근데 맛있어요. <clears throat> 칼로리가 써있질 않네요. 그럴 수도 있나? 아, 있다. 여기 있다. 든. <gasps> 대박! 이거 칼로리 대박입니다. 이거는 곱빼기의 컵라면보다도 칼로리가 높아요. 와, 칼로리 749칼로리.
제가 가끔 식욕이 폭발할 때 사 먹는 진짜 이만한 컵라면이 있는데 진짜 막 튀김 들어가고 막 이런 컵라면 있거든요. 그것조차도 600 몇 칼로리인데 이거는 700, 거의 750 칼로리. 와, 짱이다. 이거 다 먹으면 안 되겠다. 아우, 이런 과자 있지. 절대 이렇게 해서 안 열리는 거. 와, 양 진짜 대박. 지금 이 봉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과자가 여기 요만큼 들었어요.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입니다. 요만큼의 이 과자 130 얼마였어요. 와, 너무 인간적으로 좀 너무한다. 이렇게. <clears throat> 맛있다. 초점이 쟤한테 가 있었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인가? 5월 2일, 아무튼 5월 2일이고 시간은 아침 5시 5분? 저는 오늘 친구랑 아침 일찍 수산시장을 가기로 해서 새벽 4시에 일어났습니다. 졸려 죽는 줄. 그래서 어제 8시에 자리에 눕긴 누웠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진짜 한 10시, 11시 정도 때까지 잠이 안 와가지고 너무 괴로웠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갔다 오겠습니다. 아우, 쓰다.
꽃들이 너무 예쁘다. 옆에. 길거리에 진짜 사람이 없네요. 여기 원래 역 앞이라 사람이 없는 적이 없었는데 이상한 기분. <laughs>
帰ってきた。最近これ持ってた。
あー、かわいいじゃん。
かっこよくない？赤。
かっこよ。
あ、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丸くて可愛くない？どれ？これ？これ？うん。滑らないぞ、絶対。どうしちゃったのかな。
なんで？
かわいいくはない。
いいです。
かわいい。雨の日とかさ、フェスとか、フェスとか、あ、
このとかはかわいい。あ、これかわいい。
豊洲したら豊洲の T シャツね。
あれとか。へえ、
この辺全部そうですね。
はい。
豊洲ね。これ、この間2500台こっちへ渡ってきたのはこれね。
うん。
うん。で3億のマグロ。
そういう意味ね。
もう3億のマグロはちょっと出ませんね。
なかなか。
あ
いいな、私もあれで仕事行きたい。
ー。ね。
パペット。許してくれよ。
キモ。
おっさん。
怒られる。
加速。
うん。
加速。
潮干狩りって有料なところしか知らないよ。無料でできんのかな。取り放題じゃない？うん。
せっかくないそれ家族行事。
오늘은 여기 오서방이 나가지고 <laughs> 저는 낮잠을 좀 자고 일어났고요. 시간은 6시 반입니다. 저녁. 오늘 회사 친구랑 6시 반 약속 해가지고 수산시장 앞에서 저는 아침에 4시에 일어나긴 했는데 혹시라도 내가 늦잠을 자서 이 약속을 못 지키면 어떡하나 하는 그 불안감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심지어 3시에 한번 확 깼다가 아, 아직 1시간 남았네 하고선 잤다가 막 이래가지고 진짜 컨디션 약간 좀 퀭한 상태로 가서 스시를 먹고 좀 그 근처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가 바다가 근처라서 옆에 살짝 이동해서 몇 시였지? 9시 조금 넘어서였는데 술 한잔하고 친구랑 이제 바다 보면서 앉아서 술 한잔하고 이제 비가 와가지고 우산 쓰면서 술 한잔하고 그러고 나서 배터리가 없다. 집에 왔는데 와, 완전 녹초돼가지고 씻고 바로 뻗었어요. 그리고 바로 잤어요. 그리고 지금 6시 반. 일단 배터리가 없으니까 저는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땀이 드디어 상체 운동까지 다 끝내고 이제 폼롤러로 스트레칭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귀찮아. 근데 또 가면 또 재밌게 한단 말이죠. 가기까지가 귀찮아.